백초 트위터 이슈 위키트리 김정은 기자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여러분, 드디어 싸이가 서울광장에 섭니다. 싸이는 오늘 밤 열 시 서울시청 앞 서울광장에서 무료 공연을 펼치는데요. 오늘 트위터에서도 공연 관련 소식이 쏟아져 나왔습니다. 오른쪽 사진은 오늘 밤 싸이 공연을 위해 서울광장에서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일부에서는 오늘 공연에 이천이 월드컵 이후 최대 관중이 몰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아주 뜨거운 밤이 될 것 같죠? 다음 소식은 큐리오시티 소식입니다. 미국 나사 화성탐사선 큐리오시티가 어제 위치 기반 SNS 포스퀘어에 체크인했는데요. 나사는 큐리오시티 트윗을 통해 이 같은 소식을 알렸습니다. 큐리오시티가 체크인한 곳은 게일 분화구로 이곳은 큐리오시티가 암석 및 대기를 조사 중인 곳이라고 하네요. 큐리오시티는 제 역할을 아주 충실히 수행하고 있네요. 마지막 소식은 이 일그러진 사진입니다. 이 사진은 폴란드에 위치한 건물의 모습입니다. 마치 카메라 렌즈로 일그러진 효과를 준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실제 모습이라고 합니다. 이 건물은 이천사 년에 지어졌고 약 사천 평의 규모로 한 쇼핑센터의 부속 건물이라고 하네요. 동화책에 나오는 집 같지 않으신가요? 백초 트위터 이슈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